강차피부 강차피부 대지의 힘아 저거 내가 써본다고 해놓고서 안 써보는구나 자 갑시다 뚜뚜뚜뚜루 일단은 그럼 이제 그거 합시다. 여기에 이제 있거든요. 돈 이만 원 좋아. 저기 있다. 자 프로즌 허스 여기에 어떤 그 나랑 술 얘기하는 저기 있다. 아저 씨. 세보이는군 지팡이를 걸고 술마시 시합 해보는게 어떻겠소? 네, 넌 내놈이군 네 술마시 대결? 너가 이길 수 있을거 같냐? 어자 시작하세요 해쉬 your turn your turn 좋아, 해 보자 one down my friend one down one yeah, down yeah. and another one for me <laughs> 엄청 술한 번씩 막 때리네 and how about you 두 번째 별거 아니군 so you, i think i've hit my limit on these things 한대더 마시면 또 빠지는 거 아니야? 한잔더 문제없어. 정도 쉽지? 거기로 가지. 아파 보이는데? 어, 이대로 납친가? 일어나, 그래, 일어나, 이 주정뱅이야. 어, 여긴 어디지? 물론이죠. 아무것도 기억 못 하겠죠. 결혼이나 늙은, 호의한 대야 말든, 말도... 기억 어? 잊지 말라는 걸, 어, 어떻게든 뭔가 말해 주시오. 혹시 테미란 자 같이 있었습니까? p i c 디벨라. 내거 아니야. 내거 아니야. 내거 아니야 이거. 아거아발발락락은또 뭐야? 안아하세요 세나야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로릭 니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로리 익스텐드? 마르카스 여기? 오. 디벨라 미안해. 신전이구나. 오. 일단은, 어, 로딕로 프린스? 그쪽으로 가야 되겠죠? 가겠습니다. 마르카스 이런게 있었네 스카이림에서 가장 유명한 영웅은 탐리엘전역에 거요? 여또 뭐야 어 여기 한 번도 안 가본 곳이야 이런 데가 있었어? 네? 아 여기 나왔네 여기다 아 여기다 어아 마르카스 이런 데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야 아, 여기 일단은 저기 뒤에 석조성이 아마 들어가는 그 그러니까 가 하는 오케이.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가야 되는데 지금 음 걸어가야 되네. 까짓거뭐 걸어갑시다. 지금. 하니까 네, 심심하니까 가겠습니다 심심하니까 가겠습니다 락발 거기 아니냐? 재무창이네 재무창이아 네, 여기다 아 여기다 실례합니다 이집에서 다는 거 있습니까? 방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음.. 나도 잘 모르겠는데? 스탠다르를 지닌... To... 아, 섬기는 so. 소호자입니다. 데이디라 섬기한 다음... 어, 도움 필요하시나? 중에 응, 나중에 해줄게. 데이디리... 저것도 얻으러 갑시다. 저것도... 물락발 그것도 얻으러 갑시다. 물락발 저것도 물락발 저것도 얻고 있으면은 무기로 쓸수 있으니까요, 그쵸 그렇죠? 저거를 내 유니크 무기로 쓰는 거지, 물락발 저거를. 오케이. 자, 일단 밤. 몇시요 13시간을 기다립니다 12시간만 기다려도 되려나 와 점점 어두워지네 진짜 새벽 되면 될수록 와 7시면 됐다 가자 뭐야 여기 말 원래 두 마리 있었나 일단은 저쪽으로 갑시다 비오나보다 아 역시 기력이 좀 많으니까 달리기가 오래 달리네요 155 정도 넘어, 넘었으니까 이상해 <목소리> 이상해 <이상이. 목소리> <목소리> 부엌에 박혀서 뜨개지을 하고 있는 사람 보면 개패고, <목소리> 접패고 싶다는데? 역시 무서운 여자야 역시 센 여자야 갸세갸세 갸세. 아, 이렇게 맞추는 거구나. 뭔데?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예? 탈모 애들 너 나중에 죽여준다. 아, 아마테라스 이번에 던지는 거구나. 어허. 이번에, 이번 아마테라스는 던지는 거네요. 역시 아마타에서 강화 버전이라서 지지는 지지는 것보다는 던지는 게더 좋다는 건가? 대단하구만. 어말 타고 있다. 아그 기족인가? 그 기족인가? 안녕하세요. 예. 음, 음, 음 여기서 산 하나 넘어야 되나? 그러야 되네. 산 하나 넘어시다 저기 나중에 그 에픽 퀘스트 갈때 가는 곳이니까 저기 나중에 가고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가야 되고 가야 되죠. 올라가자 호우. 호우. 그래서 이제 산타기를 시전하면 되거든요 저의 이제 산악인으로서 산악인으로서 빠질 수 없는 코스 바로 산타기입니다 산악인이라면 무조건 네. 1인 1산 어, 하루에 산 하나 정도는 뛰어넘어져야 된다 어 좋아. 1일, 1, 산3 정도는 해야 되거든요. 1일, 어, 고민 이네이 뭐야? 1, 기 3, 4, 5, 6, 해보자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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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뭐 쓸까? 화염장작 써주지 어딨어 고마! 어딨냐 너? 일로와 사람이 지나가는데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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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저 사람 다 죽여놨네 근데 탈부어는 뭐야? 아이고. 한, 가정이 어허? 악세사리, 가방. 카린의 기록. <laughs> 탈모어 소속된 애들인가 보네? 원래 튀었다고 하니까. 원래 튀었다고 얘기를 유추해보면은 예 네, 그런 애들 같네요. 뭔가 탈모에 소속돼 있는 애들. 이게 또 뭐야? 아, 어, 청룡 돌아왔네. 아, 글로 돌아오는 거구나. 어 거기. 음왜 안전하지 않다고? 왜 그랬어? whole place is crawling with Droga. We're not mining up any of e o those u e around, so I wouldn't go down there if I were you. Hmm. You're joking, right? But if you want to get yourself killed, go ahead. That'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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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가자 가자. 와, 근데 비 엄청 내린다. 아우 어리는데. 강철 피부 한번 써보자. 제가 강철 피부를 배웠기 때문에 웬만해서 안 죽거든요. 큰 데미지 받아도. 강철 피부 어리어 아, 있다. 거치. 난 죽지 않는다. 허상이 고통 한번 써볼까? 이거 어, 네 오케이. 여기서 체력 한번 올려. 렇치 헉은 좀남 남겨놨다가. 자기화. 좀치키좀 그렇고. 여기서. 어, 변화 방법 훈련 한번 더. 이거 두개 찍자. 그치. 그 야, 데미지 안 달죠? 와, 데미지 안 달아요. 허상 장작. 안 달아, 안 달아. 와, 안 닿는 것 보소? 안 닿는 것 봐. 어디 가? 어, 둘이 싸워. 아, 잠깐 만, 잠깐 만, 나 아파, 아파. 노예, 노예 맞아? 세는데? 어 근데 주문력 금방 쌓네. 뭐라? 그렇지. 와 진짜 아마테라스다. <laughs> 이게 이것이 바로 진짜 아마테라스다. 와. 진짜 오래 타네? 와, 저렇게 오래 타는 건 처음인데? 엄청 오래 타네? 거의 뭐 오래 타는 그건데? 어딨어? 일로 와, 일 와, 로 와. 나와라 냉기정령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와 데미지 까인 와 아마테라스 개꿀 아 저게 진짜 아마테라스지 야저기 앞에 앞에 있네요 이게 진짜 아마테라스지 와 이거지 이거지 겁나 센데 진짜 아마테라스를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laughs> 서큐버스로 타고 있는 거야 나, 나 너한테 안 때렸는데 <laughs> 진짜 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안돼 <laughs> 우리 우리 어 우리 소피아가 타고 있네 아마테라스로 아 어, 진짜 아마테라스 개꿀입니다 여러분들 꼭 하세요 아마테라스 서둘러 여긴가 여기군. 다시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내놈인가내놈인가 레이놈 네이 마을에 다시 왔을 땐 기장 그냥 많이 했겠지. 너가 한 짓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건 미안합니다만 무슨 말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 아 그래? the name kidnapped by a drunk loud and sold to a giant you better for her right fast before I call the guards and have you hauled away good time you come down right it does I'll never breed another prize-winning goat like Gladder and don't you think of coming back to Rorickstead until you get her back from that giant yeah yeah 일단은, 어, 가져와야겠죠? <laughs> 거인을 잡아야지. 아, 거인도 이제 껌이요. 아니야. 에 거인도 껌이겠지. 거인 따위 뭐, 그냥. 어, 얼러, 어디까지 가야되냐? 아, 바로 앞이네. 염소 내가 구해올게. 그니까, 염소가 우리 귀염둥이 뭐, 농사의 왕인데, 우리가 술 취하고, 술 취해서 팔아, 팔아 넘겼다라는 소리죠? 에 그런 가지고 화내냐. 이게 염소 하나 또 구하면 되지. 염소가 한둘이요? 음, 녀석들 진짜. 까지 구해줄게. 그 염소가 뭐라고. 너, 내 놈이냐? 내 놈이군. 일단은, 강철 피부 한번 쓰고요. 그리고. 자, 처리해. 냉기정령. 처리하나 처리하라, 처리하라. 처리하라, 처리하라. 아니야, 아니야, 냉기정 때리는 거 아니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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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거인 이름 있네? 그거 왜야, 너가? 거인, 그렇지. 냉기정면 싸워때려다 아마 테라스. 오오오. 어, 한번안 한 죽는 거보죠 개꿀이죠? 아니 이 새끼. 싸우는데 방해하지 마. 와, 역시 거인 거인인가? 지. 오. 오. 영소야 거기 있어 봐. 거인 거인아 씨 내가 잡아 줄게. 아, 그래요? 어, 깜짝. 제 거예요. 이거 이거 잡고 알려 드릴게요. 저 거인 거인, 잠깐만, 처치하고, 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평범한, 평범한 여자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버그 이렇게. 음. 걸렸는데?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새끼. 버그 안 걸렸어. 나한테 베이크를 주고 했어. 안돼. 살려줘. 무빙 한번 치고, 그렇지. 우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제꺼 방송 작게요. 그 제꺼 방송 유튜브 보시면 있어요. 제꺼 방송 그 얼굴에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또 거인을 한번 소환해보자. 와퍼잭으로 바꿔볼까? 그러자 와퍼잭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리 사람 와퍼잭을 한번 써보자. 여기서 와퍼잭! 소용없는데? 제꺼 어, 방송 네, 녹화 끝내고 보여드릴게요 <laughs> 뭐야 금방 죽어 뭐야 오, 오, 아 날라갔다 <laughs> 와 한방이야? <laughs> 네, 자켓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쎈데? 유튜브 제꺼 정보란 들어가보세요 제가 트위치 정보란 들어가 보시면은 유튜브 링크 있어. 여기 어디지? 나 저장 잘 참... 또, 또 저장 안, 안 하고 돌아댕기는 거냐, 나? <laughs> 이 정도 로딩이면은 저장 안돼 있는데? 단 1도 안돼 있는데, 지금? 설마, 진짜, 진짜 아냐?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아니야. 잡고 어, 깜짝아 아하! 내놈들이 군네 네네 채널피트에요 그 정보란에 도미.. 그 도네이션 그 후원하는거 다음에 후원이 지금 두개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가 자켓을 요아 어. 어, 그냥 남자의 갈색 머리로 하, 한 음. 제거 그, 프로필에도 있는데, 방송. 그냥 그, 채널 피트 들어가보시면은, 프로필 제 얼굴, 떡하니 나온 거 없어요? 그 캐릭터? 맨 위에, 위로 올라가면? 없으면은, 음, 그냥 평범한 남자의 갈색머리 하고 있는 애. 그, 제, 그 자켓이에요. 거기에 뭐, 상황에 따라서 날개 달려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어, 아니면은 뭐, 윙 달려있고, 그런거? 사람이... 사람들이 그려준 것 r e 나 o 다르더라고요. 한 y o 남자 갈색머리 남자처럼 그린 것도 있고 날개 달려 있고 아니면은 날개 달려 있고 윙 달려 있는. 음. 슨슨하하는지지저히히모르어어 아, 안합합다다그 n 참 유감이군요. 안 <목소리> 왔어 데리고 올게 화상 그림자로 한번 써보자 이번엔 저장 한번 해보고 아 저장을 꼭 해야겠다 <laughs> 엄청 오래 걸리네 저거 하나 잡으려면 화상의 그림자 한번 써볼게요 또 있냐? 놀러 와봐야 아저씨 아저씨 잠깐만 있어요 아저씨, 뭐야 위협이요? 아, 그 도망가게 하는 거? 그것보다는 그냥 그 환영마법에서, 어, 환영마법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거인이 레벨이 높나? 아, 저 협박하는 거. 아, 저는 착한 캐릭터기 때문에, 어. 싸움밖에 안 돼요. 애들이랑 싸움하면은 안 좋아. <목소리> 안녕. 일단은 정령 한번 소환을 놓고 안녕. 안녕 친구. 화상 고통 한번 써볼게요 얘 때려 얘 때려 얘 때려 와한 방에 끝나는 거 보소 와 지금 거인 봐 와.. 개사기급 거의 뭐.. 개사기급이야 거인 와.. 아니요 와, 지금, 냉기정령 두대 맞고 쓰러지는 거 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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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린 거야, 지금? 한번 더, 허상의 고통이랑, 징격보중. 아니, 거의 두방에 뒤져. 얼마나 센 거야. 야, 그거. 뭐랄까, 그. 와. <laughs> 그안 깔려있을걸요? 제가. 어, 거기를 한번 해본 적이 없어서. 와. <laughs> 냉기정령, 저렇게 순식간에 사라지는 건 처음 봤네, 나. 가라, 가라, 냉기정령, 그렇지. 와, 소피아. 우주, 나로호. 소피아, 나로호 했다. 미친. 와, 어떻게 두 방이 끝나. 소피아 다시 내려왔네, 아니요? 아니. 거인이. 와, 역시 거인은 거인인가? 야, 저 곰이랑 한번 싸우게, 싸우게 해볼까요? 왔다 갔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봐. 아! 이게 날아간다고? 와, 스프레스 쌤이 겁나 크네. 어허. 스프레스 쌤이 실화야? 그냥 돈 내고 끝낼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돈 주고 끝낼 그런 상황이 아니야. 돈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걸 해놓으면 되거든요? 돈, 돈 해놓으면 되거든요? 아, 그러긴 좀 그렇기 때문에. 너어디 아직 가기 전인가? 아, 그렇구나. 저장했는데? 또 저, 저장 안 하고 또 싸웠구만. 이거래, 그래, 늑대 있었지 않았냐 사슴으로 바뀌었네? 더 가야되나? 와, 아 여기네. 안녕. 잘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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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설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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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